창세기 8장은 노아의 홍수가 끝나는 이야기지요. 지면의 모두가 생명을 잃게 되어지고 홍수가 끝이 나게 되어지는데요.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를 싫어하시는지, 그 죄에 대하여 얼마나 철저하게 심판하시는지를 보여준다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가족 또 방주 안에 있는 생명을 기억하셔서 지면의 물을 줄어들게 하십니다. 노아와 그 가족은 방주에서 1년 11일 동안 지나게 되어지는데요. 예전 달력이 음력이었으니까 오늘날 양력으로 계산하면 365일, 그러니까 1년 동안 노아와 그 가족이 방주에 머물렀다 할 수 있겠습니다. 하나님의 구원은요, 늘 이렇게 기다림 가운데 이루어집니다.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은 꽉 채운 1년이라는 기간 동안 기다리는 거죠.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며 살아야 할 것들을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그 가족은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어집니다. 정결한 짐승으로 드리게 되어지는데요. 우리가 방주에 드릴 때 정결한 짐승은 7쌍씩 드렸지 않습니까? 그것은 노아와 그 가족이 먹게 되어지는 식사, 그리고 나와서 제사를 드리게 되어지는 그 제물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. 어쨌든 그 제사를 통하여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예배를 통하여 이루어짐을 이 이야기를 통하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
창세기 8장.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시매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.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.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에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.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으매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.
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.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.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스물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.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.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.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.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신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.